새벽 다섯 시에 열라면 두 봉지. 내년엔 다이어트 할 거니까 올해까지만 먹자.
뻥치시.
<laughs> 프라이팬에다 끓여버렸네?
요즘 후라이팬이 좋은 것 같아.
음, 딱 좋은데?
음.
여기다 놔줘. 뭔가 볶음라면 같이 있다.
음. 물을 좀 빼가지고
음, 이거 먹고 뭐 할 거야?
아침 체조라도 갈래?
그럴까? 잘 나왔는데?
잘 나왔는데?
이 정도면 선명하지?
이런 거 설명하지?
아까 경고창이 떴었는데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깝게 정부장이 좀 쓰는데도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데이트 기분이 나네. 데이트 기분이 나네.
데이트 기분이 나네.
실내 데이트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갔다. 이곳은 도쿄 소라마치.
도쿄 소라마치.
이곳은 도쿄 소라마치.
우리 집에 갈, 될 뻔했지.
스카이트리가 있는 종합 쇼핑몰이다.
<laughs>
では今日、新型コロナウイルスの感染者がせんさんびゃくさんじゅうななにん確認されました。
루바 천삼백삼십칠 명이래.
感染者がせんにんを上回るのは初めてで、過去最多を大幅に更新しました。
모든 영상을 다 다시 보는 거야?
어우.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저녁밥입니다. 루바가 차려줬어요.
반찬.
<laughs> 닭고기, 영양 닭고기 반찬.
요새나베.
음, 아, 요새나베구나.
타이완 지짐이.
음, 잘 먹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수고했고 이천이십일 년도 잘 해보자.
다시 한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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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맛있다. 어, 미즈와리 하니까 훨씬 맛있어.
어, 좀 더 진함이 좀 덜하겠네.
음.
짜게맛.
진짜 맛있다.
뭐?
음.
어, 그냥 뭐 한국적이지. 닭갈비.
음. 엄청 부드러워. 우유에 재웠지?
아니, 재우지 않았는데?
아, 진짜?
재우지 않았는데 고기가 부드러운 것 같아.
음. 진짜 맛있다. 이게 타이완?
음. 이름 까먹었다.
음.
하얀 지짐이.
타이완 지짐이야. 이거구나. 와. 음, 맛있는데?
맛있어요.
매화수인데?
아, 너무 좋아.
미지와리 매화수인데?
그니까. 연말에 딱 맞는 술이네요.
음.
음.
조야?
조야. 조야 우메슈에다가 물을 넣어서 미즈와리.
반반.
응. 아, 일 대일 비율이었어?
아까 일 대일 별로 하니까 맛있는 것 같아.
음, 딱 부드러웠어.
우리의 스바라시한 이십 년을 마무리하며
마무리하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건강하고 행복합시다.
더 건강하고
사랑합니다.
아까보다 물이 좀 많은 느낌이다.
음, 부드러워서 괜찮아요.
음.
반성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코스코에서 파는 소스들 통 큰 거는 사기가 그냥 그래.
응. 응.
냉장고 넣으면 너무 차질 많이 하거든.
그렇지.
근데 미국, 미국이나 한국이나 다 너무 소스통이 커. 아, 오주부 같아.
<laughs> 아야.
어, 성철이야. 허벅지.
허벅지 너무
시원해. 어, 시원해.
시원해? 여보는
어, 거기, 어, 시원해. 어, 손가락이 왜 이렇게 차가워.
수족냉증에 좋은 점.
어, 두피 마사지 좋네.
루보가 좋아하는 가수.
이츠모 서치나크 난다모 다카마루 아이노가 가와나 인조노 나카.
에이, 귀여워라.
뭐해 또? 아, 정말. 진짜. 아, 진짜. 아니야.
그 생선 이렇게 갈아가지고 만든 거 카마보고. 아, 아 시원해. 연말고로다, 연말고로. 한다.
마스크.
뭐 먹으면서 봐야 되는데. 왜 그냥 볶음밥에 교자인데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치치노 아지. 아니, 하하노 아지.
아, 배고파.
배고파.
또 배고파?
응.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저거 보니까 배고파.
희한하네. 아니, 그렇게 맛있게 먹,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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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먹었는데 또 배가 고플냐?
그니까. 되게 현실 반영 드라마인데?
어? 백마이카냐?
내 마이크 아니야?
어.
진짜 현실 반영이다.
소바 손나문 됐어요. 이부쿠로가 야스라고. 허허, 다 뺐다, 다 뺐다. 소바 먹을까?
먹을까? 근데 열두 시 되기 전에 만들어야 돼.
빨리 마이 바스켓에서 소바를 사.
갈까?
어, 야.
루바, 이거 맥주 지금 다 마실라고?
응? 아니, 그냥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취향대로 샀어.
취향대로? 와.
뭐 그냥 뭐 오비카스 핫스테이크.
일본에서는 한 해 마지막 날 토시코시 소바를 먹어요. 그래서 루바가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이거는 차가운 냉소바, 이건 따뜻한 소바, 요거는 소바 먹고 먹을 디저트, 그리고 맥주까지. 잘 먹을게, 루바.
빨리 먹자. 면 뜬다.
응. 음, 맛있어 보인다. 음.
음.
내가 이천이십일 년은 하면은 다이어트 하는 거야.
음.
<laughs>
그래.
이천이십일 년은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음.
너무 맛있어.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벌써요? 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